누워주실 건데 발바닥에 스트랩을 걸어주시고 그대로 다리를 아래쪽으로 쭉 뻗어내시고 등을 바닥에 대고 누워주실게요. 천장을 바라볼 수 있도록 만들어주시고 스트랩이 팽팽하게 될 수 있도록 골반, 엉덩이 아래쪽에 보드를 깔아주실게요. 그대로 마시는 호흡에 오른 다리를 천장으로 끌어올려주시고 오른손으로 엄지발가락을 잡아주실게요. 무릎 펴시는 게 힘들다면 무릎을 살짝 접힌 상태로 엄지발가락을 세 손가락으로 고리 걸어 잡아주시고 불편하시다면 무릎을 살짝 접힌 상태, 괜찮으시다면 무릎을 최대한 펼쳐내려고 노력해주시고 왼쪽 발끝은 코인, 엄지발가락을 바닥으로 쭉 낮춰내실게요. 그 상태로 숨 한번 마시고 내쉬는 호흡에 팔꿈치를 접어서 이마와 정강이가 가까워질 수 있도록 왼손은 허벅지 위쪽에 올려놓고 귀 어깨는 멀리 만들어내시고 복부의 힘을 이용해서 이마와 정강이를 조금 더 가까이, 오른 무릎 최대한 펼쳐내려고 노력해주시고 그 상태에서 다섯 번 호흡, 다섯, 넷, 셋, 둘, 하나. 천천히 뒤통수를 바닥에 내려놓고 숨 한번 마시고 내쉬는 호흡에 오른 다리를 오른쪽으로 열어주실게요. 가능하시다면 시선 왼쪽 어깨 넘어 바라보시고 오른 무릎을 최대한 펼쳐내려고 노력해 주실게요. 이때 오른손으로 엄지발가락 잡으시는 게 힘드시다면 종아리 또는 허벅지 잡아주시고 괜찮으시다면 엄지발가락 잡아볼게요. 왼쪽 발끝 코인 해주시고 왼쪽 골반이 떨어지지 않게 골반은 계속해서 바닥을 눌러내시고 왼손도 왼쪽 허벅지 위를 계속해서 눌러내주실게요. 그 상태로 다섯 번 호흡, 다섯, 넷, 셋, 둘, 하나. 마시는 호흡에 오른 다리 천장으로 보내주시고 내쉬는 호흡에 다시 한 번 더 이마 정강이, 마시는 호흡에 정수리 바닥에, 뒤통수 바닥에 내려놓고 내쉬는 호흡에 손 풀어서 오른손 바닥으로 내려놓을게요. 이번에 반대쪽 마시는 호흡에 왼다리 천장으로, 왼손으로 엄지발가락 고리 걸어 잡고 오른손 오른쪽 허벅지 위에, 오른 발끝 코인 해주셔서 오른쪽 엄지발가락 바닥으로 낮춰내시고 숨 한번 마시고 내쉬는 호흡에 왼쪽 팔꿈치를 접어내시면서 이마와 정강이 가까이, 오른 무릎, 왼 무릎 최대한 펼쳐내신 상태 유지. 어깨에 힘 들어가지 않게 어깨 힘은 풀어내고 왼쪽 발끝은 최대한 코일해주시고 시선은 왼쪽 엄지발가락 바라볼게요. 다섯, 넷, 셋, 둘, 하나. 천천히 뒤통수 바닥으로 숨 한번 마시고 내쉬는 호흡에 왼다리 왼쪽으로 보내주시고 시선 오른쪽 어깨 너머를 바라보실게요. 오른쪽 골반 뜨지 않게 바닥으로 지그시 낮춰내시고 호흡해 볼게요. 다섯, 넷, 셋, 둘, 하나. 마시는 호흡에 왼다리 천장으로 보내주시고 내쉬는 호흡에 이마 정강이, 마시는 호흡에 뒤통수 바닥으로, 내쉬는 호흡에 왼다리 바닥 낮춰주실게요. 그대로 두 무릎을 접어서 양손으로 정강이를 안아주시고 두 어깨는 바닥으로 지그시 낮춰내시고 마시고 내쉬는 호흡에 무릎을 가슴 가까이 가져오실게요. 발끝은 당겨내시고 다섯, 넷, 셋, 둘, 하나. 천천히 다리를 천장으로 뻗어내주시고 양손은 옆으로 나란히 내쉬는 호흡에 다리를 오른쪽으로 보내주실게요. 시선은 왼쪽 손끝 바라보시고 두 어깨 뜨지 않게 바닥으로 지그시 낮춰내시면서 다섯 번 호흡, 다섯, 넷, 셋, 둘, 하나. 마시는 호흡에 복부에 힘 채우시면서 중앙 돌아오셨다가 내쉬는 호흡에 다리 반대쪽으로 넘겨내시고 시선은 오른쪽 손끝 바라보실게요. 다섯, 넷, 셋, 둘, 하나. 마시는 호흡에 복부에 힘 채우시면서 중앙 돌아오시고 양손 골반 옆쪽 바닥 짚고 천천히 복부의 힘을 이용해 다리를 바닥으로 낮춰주실게요.